반갑습니다. 오늘은 통합과학 이제 사막화하고 엘니뇨, 그 다음 라니냐 이런 걸 이제 볼 텐데, 먼저 사막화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 사막화라는 것 자체가 말 그대로 이제 사막화된다, 사막이 생긴다, 사막이 주변부가 넓어진다 이런 개념인데, 현재 사막 지역도 있고 그 주변에 사막화가 진행되고 있는 곳도 있는데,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막이 만들어진다는 건 비가 많이 오면 안 되겠죠. 강수량은 작아야겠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물이 증발하는 양은 많아야 될 테니까 증발량에다가 쉽게 생각합시다. 뭘 뺀 값이? 강수량을 뺀 값이 뭐 하면 된다? 크면 된다. 이게 바로 사막이 잘 생길 조건이죠. 앞서 한번 우리 대기대순환할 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증발량이 많으면 기본적으로 저위도 쪽으로 와야 하는데, 가장 저위도인 적도 같은 경우에는 저압대가 형성돼서요, 비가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저위도 쪽에서 가까우면서 비가 적게 오는 고압대가 형성된 곳이 바로 위도 삼십 도죠. 그럼 저위도 쪽에 가까우니까 증발량은 많을 거고, 고압대니까 강수량은 어떻습니까? 작겠죠. 그러니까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로 어디? 북극, 북반구나 남반구나 위도 삼십 도 부근에서 뭐 한다? 사막화가 활발하게 분포하고 있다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유를 물으면 이거죠. 강수량이 적고 증발량이 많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자연적인 원인이죠. 지금 쌤이 이야기한 거는 대기대순환 같은 건 자연적인 원인이지만 인위적으로 과잉경작, 그 다음에 방목을 한다든지 산림을 파괴하는 그런 일들로 인해서 사막화가 진행될 수 있다까지도 정리가 되면 되겠죠. 자, 이제 엘니뇨하고 라니냐를 볼 텐데, 이제 적도 부근에서 어떤 기온 분포, 기후 변화 이걸 가지고 이제 이야기하는 건데, 사실 엘니뇨하고 라니냐를 알기 전에 평상시에 적도 부근의 어떤 형태인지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쪽이 동쪽, 뭐 페루도 있고 있겠죠. 저쪽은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 있는 쪽이니까 서태평양이겠죠. 그러면 우리 무역풍 배웠으니까 무역풍 때문에 기본적으로 해수의 이동은 어디서 어디죠? 동쪽에서 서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적도 쪽이기 때문에요. 이 표층 해수 자체가 난류죠. 왜? 따뜻한 해수일 거 아닙니까? 왜? 적도니까. 그러면 따뜻한 해수가 기본적으로 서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서쪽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따뜻한 해수가 이동을 해오니까 기온이 높겠죠. 평상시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림도 나오지만 따뜻한 해수가 이동을 해서 빈자리가 생기면 그 빈자리를 저 깊은 바다 속에 있는 차가운 해수가 올라와서 메꿔주게 돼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찬 해수가 용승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차가운 해수가 용승을 했으니까 상대적으로 서태평양에 비해서 기온이 뭐 할 것이다? 낮을 것이다. 기온이 낮아진 공기는 수축을 하고 밀도가 커지기 때문에 하강기류가 생깁니다. 하강기류가 생긴다는 건 구름이 없어질 조건이고 우리 뭐라고 표현하죠? 고기압이 발달된다. 그게 하강기류가 생기는 거죠. 자, 따뜻한 해수 때문에 기온이 상승을 하면요, 뭐가 생기겠습니까? 밀도가 감소한 공기가 상승기류를 형성하겠죠. 구름이 잘 생기겠죠. 기본적으로 저기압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평상시에. 그러니까 동태평양은 평상시에 어떻다? 좀 건조하겠죠. 비가 많이 안 오니까. 산에서 올라오니까 기온이 제법 낮게 형성이 돼 있겠죠. 상대적으로 따뜻한 해수가 이동을 해서 서태평양 기온은 어떻다? 수온이 높고 공기 가열돼 상승기류 생기니까 뭐한다? 비가 와서 습하고 비가 많이 내리는 기후를 형성하고 있는 게 기본적인 평상시 때 적도 부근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적도 부근의 모습을 잘 유지한다는 건 누구 덕분입니까? 무역풍 때문이겠죠. 그런데 무역풍이 강해지거나 약해지면 평상시의 형태가 깨지는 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배우게 될 엘니뇨하고 라니냐입니다. 그래서 엘니뇨와 라니냐를 공부하기 전에 평상시에 어떤 모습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엘니뇨하고 라니냐를 볼 텐데 엘니뇨와 라니냐를 여러분들이 암기할 걸 딱 한 가지입니다. 이겁니다. 엘니뇨 그러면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다른 건 이해하면 되고 무역풍이 약해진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반대로 라니냐는요, 무역풍이 강해진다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쉽게 생각합시다. 평상시에 무역풍이 부는데 그걸로 유지가 되는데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쉽게 생각해서 평상시와 반대의 모습을 보이겠죠. 무역풍이 강해진다? 평상시에 무역풍 불고 있었는데 그게 강하게 부니까 평상시와 형태는 비슷한데 더 극한 상황에 도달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봅시다. 자, 기본적으로 동태평양의 따뜻한 해수가 서태평양으로 이동을 해서 기본적으로 평상시 때 이렇게 해수의 경사가 이렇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왜? 무역풍이 불어서요, 서쪽으로 해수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수면이 좀 높고 동태평양은 해수면이 좀 낮죠. 그래서 이제 찬해수가 올라온다고 했었는데 그러면 따뜻한 공기가 서쪽으로 이동을 해서 서쪽에서 상승기류가 생긴 게 평상시 모습이죠. 그런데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기본적으로 따뜻한 해수가 이동을 많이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평상시랑 비교하는 겁니다. 평상시엔 따뜻한 해수가 많이 왔는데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작게 오잖아요. 상대적으로 평상시 대비 기온이 낮아지게 되겠죠. 따뜻한 해수가 많이 이동해서 차가운 해수가 많이 올라와줘야 되는데 많이 못, 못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차가운 해수의 용승이 어떻게 될 것이다? 약해질 것이다. 그러면 차가운 해수가 적게 올라오니까 상대적으로 평소보다 기온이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기온이 낮아져서 뭐 한다? 하강기류가 생기고요. 동태평양은 상대적으로 기온이 높아지니까 바로 상승기류가 생기면서 평상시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원래 이렇게 서태평양 해수면이 높아져 있고요. 동태평양의 해수면이 낮아져 있고 이게 무역풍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어떻습니까? 이 경사를 이기지 못하고 해수가 오히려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동쪽으로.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림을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이 상승기류가 이까지 가서 생겨야 되는데 상대적으로 못 가니까 어디에서? 바로 동태평양에서 상승기류가 형성이 된다로 그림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태평양은 기온이 높아졌고 상승기류가 생겼다? 그러면 구름이 잘 생길 조건이니까 어떻습니까? 동태평양은 평상시보다 수온 높아졌고 상승기류 형성해서 뭐다? 원래는 건조했는데 강수량 증가하고 홍수가 발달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는 겁니다. 반대로 평소보다 동태평양 기온이 높아졌다. 아, 무역풍 약해졌고 엘니뇨가 생겼구나. 이렇게 접근하시는 겁니다. 반대로 기온이 낮아지고 하강기류 생겼죠. 그러니까 평상시보다 수온이 낮아지고 그러면 수증기 증발이 못 일어나니까 구름도 없어지고 오히려 날씨가 뭐한다? 건조해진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됐습니까? 라니냐 마찬가지입니다. 핵심 포인트는 뭐라고 했죠? 무역풍이 강해진다. 그러면 원래 이렇게 경사가 유지되고 있었는데 무역풍이 더더욱 강해지니까 경사가 더 심해지겠죠? 해수면의 경사가. 그러면 일로 뭐가 많이 올라오겠습니까? 차가운 해수가 더더욱 많이 올라오게 되겠죠. 그러니까 따뜻한 해수가 많이 갔으니까 상대적으로 서태평양 기온이 높아질 것이고 원래 상승기류가 생겼는데 더욱 강력한 상승기류가 생기겠죠. 평소하고 비교해서. 그 다음에 이 빈자리가 많이 생기면 차가운 해수가 용승하는데 이 용승량이 많아질 거 아닙니까? 차가운 해수가 많이 올라오니까 상대적으로 기온은 낮다.
원래 하강기류인데 더 강력한 하강기류가 생긴다. 그러니까 형태는 비슷합니다. 그런데 평상시보다 수온이 더더욱 높아지고 증발이 더더욱 활발해서 홍수나 폭우 같은 문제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언제? 라니냐 때. 그리고 반대로 동태평양 기후 같은 경우에 심해의 찬물이 표면으로 많이 올라온다. 이게 바로 찬 해수의 용승이 강해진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기온 낮아지고 하강기류 생겨서 날씨가 건조해지고 가뭄이 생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차가운 해수가 용승한다고 돼 있는데 차가운 해수에는 한류죠. 이 산소량도 많이 녹아있고 그러다 보니까 영양염류들이 많습니다. 한류에. 그러니까 물고기가 살기 좋거든요. 그래서 찬 해수가 용승이 많아지면 참고로 하나 기억할까요? 이 지역의 어획량이 뭐 할 것이다? 증가할 것이다. 까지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문제 가끔 나오니까. 그래서 엘니뇨하고 라니냐는 뭘 기억해라? 평상시를 기억하고 그 평상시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기억하는 겁니다. 예제 한번 풀어볼까요? 전 세계 주요 사막이 분포하는 지역. 그랬으니까 일단 저위도에 속하고 고압대, 강수량이 적어야 되죠. 적도 부근은 어, 저위도에 속하긴 하지만 강수량이 좀 많아서 안 되고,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크다, 즉 증발량이 더 큰 지역 가능하죠. 기후가 건조한 지역 가능하죠. 상승기류가 생긴다는 건 저압대가 생긴다는 거니까 비가 많이 오겠죠? 안 됩니다. 답 뭡니까? 니은하고 디귿이죠. 이 번. 하나는 평상시, 하나는 엘니뇨. 평상시에는 동해에서 서로 무역풍이 형성이 돼 있죠. 그러니까 평상시가 B가 되겠죠. 근데 평상시보다 무역풍이 약해지면 원래 밀어주던 해수가 못 밀어주니까 반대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요 방향, 요 방향으로 해수의 흐름이 생길 거고, 이게 바로 뭐가 된다? 무역풍이 약해졌기 때문에 엘니뇨다. 이렇게 문제 해결하시면 되죠. 삼 번입니다. 일 번. 사막화는 대기대순환의 변화와 관련이 매우 있죠. 그래서 위도 삼십 도 부근이 고압대인 덕분에 사막이 잘 생기는 거고요. 엘니뇨 시기는 하나 딱 기억하자고 했죠. 무역풍 약화. 그러면 무역풍이 약화되니까, 자, 무역풍이 이거죠. 동해에서 서로 따뜻한 해수가 이동하죠. 그러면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동태평양에는 상대적으로 찬 해수가 적게 올라오고 따뜻한 해수가 많이 머물게 되죠. 그러니까 기온이 평소보다 높아질 거고, 서태평양 입장에서는 따뜻한 해수가 적게 오니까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게 형성이 되겠죠. 그러면 엘니뇨 시기에 평상시보다 서태평양 수온은 낮아진다 하셔야 되죠. 틀렸습니다.
평상시보다 무역풍 강해지면 뭡니까? 엘니뇨가 아니라 라니냐죠. 평상시보다 적도 부근 동태평양 해역의 표층수온이 낮게가 아니고 높게 유지되는 거죠. 만약에 동태평양이 낮은 게 맞다면 서태평양 높은 게 맞죠. 틀렸고요. 엘니뇨 발생 원인은 편서풍이 아니라 뭐가 약해지는 거다? 우리는 무역풍과 관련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틀렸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일 번. 지금 사막화 지역이 이제 증발량 많고 강수량 작은 삼십 도 부근이라는 거 보이고 있고, 증발량 빼기 강수량 값이 커야 사막이 잘 생기는데 그게 위도 삼십 도죠? 그러니까 증발량 빼기 강수량 값은 삼십 도가 육십 도보다 크다. 맞고요. 사헬 지방은 여기 있죠? 어떻습니까? 지금 사막 지역이고 사막화가 진행 중이겠죠? 대기대순환의 변화는 사막화의 원인이 되죠. 고압대, 저압대, 상승, 하강. 숲을 개간하여 경작을 하는 면적이 확대되면 당연히 숲이 사라지면요. 이 숲들은 물을 좀 머금어 줄 수 있는데 그게 사라지니까 사막화 가속화 되겠죠. 중국 대륙에 사막화가 발생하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황사 비율은 억제하는 게 아니고 증가가 되겠죠. 답은 오 번이 답이 되는 겁니다. 이 번입니다. 위도 삼십 도 부근과 육십 도 부근을 비교할 때 사막은 주로 어디에 생깁니까? 삼십 도 부근에 생기죠. 사막이 잘 생기려면 뭐 해야 된다고 했죠? 증발량은 많고 강수량은 작아야 하니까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많은 지역이다. 그럼 왜 그러냐? 증발량이 많은 이유는 위도 삼십 도가 저위도 쪽이고 강수량이 작은 이유는 고압대가 형성돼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답은 위도 삼십 도가 맞는 지역이고 이유는 증발량 빼기 강수량이 커서 그렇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삼 번. 사막은 주로 위도 육십 도 아니죠. 방금 했죠? 삼십 도 부근. 대기대순환의 변화는 사막의 원인이 되죠. 사막 주변에 숲을 조성하면 어, 사막을 어느 정도는 억제할 수 있겠죠. 답은 니은하고 디귿이 되는 겁니다. 자, 오 번, 육 번 한번 볼까요? 지금 엘니뇨 발생 시하고 평상시라고 문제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림 한번 봅시다. 충분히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이동했죠? 서쪽으로 충분히 이동을 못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오른쪽 방향, 동쪽 방향으로 해수가 이동하고 있죠. 그러면 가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평상시.
나는 무역풍이 약해져서 생긴 엘니뇨가 되는 거죠. 기역. 가는 평상시, 나는 엘니뇨 맞습니다. 무역풍의 평균 풍속은 무역풍이 약해지면 생기는 거니까 가보다 나가 크다 틀렸습니다. 나는 무역풍이 약해졌을 때죠. 동태평양과 서태평양의 표층 수온 차이는 무역풍이 강하면 따뜻한 해수가 많이 이동하고 차가운 해수가 많이 올라오니까 기온차가 클 텐데 작게 이동하고 작게 올라오면 수온차가 작겠죠. 그러니까 표층 수온 차이는 가보다 나가 크다가 틀렸죠. 오히려 가가 더 크죠. 답은 뭡니까? 기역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육 번에 나시기에 서태평양과 동태평양의 대기순환이 일어날 수 있는 기상이변이라고 했는데 아까 오 번 문제에서 이 나가 뭡니까? 엘니뇨 아닙니까? 그죠? 엘니뇨에서 동태평양과 서태평양을 한번 비교해봐라 하는 겁니다. 자, 무역풍이죠? 동쪽, 서쪽이죠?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상대적으로 따뜻한 해수가 작게 오니까 기온이 뭐 합니까? 평상시보다 떨어질 거고. 해수가 작게 이동하면 해수의 용승 역시나 작아지겠죠? 찬 해수 용승이 작아지니까 상대적으로 뭐 한다? 기온이 높아지게 된다. 그래서 바로 동태평양은 어떻습니까? 기온이 높아지고, 기온 높아지면 무슨 기류가 생깁니까? 뜨거워진 공기는 상승 기류를 형성하죠. 이게 뭡니까? 저압대에 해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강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다. 원래는 건조한데. 서태평양은 기온이 낮아질 거고, 무거워진 공기가 하강기류를 형성할 거고, 하강기류가 형성하면 뭡니까? 구름이 없어질 조건, 고압대에 해당할 거고, 그러면 어떻다? 건조하고 가뭄이 발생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엘니뇨 때의 동쪽과 서쪽의 기후가 되는 거죠. 칠 번에 무역풍이 약해지는 시기에 동태평양입니까? 무역풍이 약해지면은 동태평양은 어, 따뜻한 해수가 적게 이동하고 찬 해수가 적게 올라오니까 상대적으로 기온이 뭐 한다고 했었죠? 높아진다고 했었죠. 그리고 찬 해수의 용승이 뭐 한다고 했었죠? 감소한다고 했었죠. 그럼 표층수온은 낮아지는 게 아니고 높아지는 거고, 수온 높아지면 상승기류가 생기죠? 상승기류 생기면 비가 많이 오니까 가뭄도 아니고, 따뜻한 해수가 적게 이동하면 용승이 감소하니까 약해지는 거 맞고, 아까 선생님이 찬 해수에 산소도 많고 영양유무가 많기 때문에 물고기 살기 좋다고 했죠. 근데 용승이 감소하니까 어획량도 감소한다고 보시면 되죠. 따라서 답은 디귿, 디귿이 답이 되는 겁니다.
구 번입니다. 구 번은 지금 그림으로 표현한 거죠. 문제에서 평상시와 엘니뇨라고 했으니까 얼른 가에다가 평상시 적어주고 나에다가는 지금 무역풍이 약해져서 상대적 일로 이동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엘니뇨 이렇게 되는 거죠. 기역, 가는 평상시, 나는 엘니뇨 맞습니다. 가에서 강수량은, 자 봅니다. 여기 그림 보세요. 상승기류가 생겼죠? 강수량 많죠. 하강기류가 생겼죠? 강수량 작죠? 그러면 강수량은 A가 B보다 많다. 그러면 가에서 강수량은 A가 B보다 적다가 틀렸습니다. 항상 상승기류 생기는 곳에 비가 많이 옵니다. A 해역의 해수면 평균 기압은, 자, 상승기류가 생긴다는 건 뭡니까? 저압대, 저기압이 형성되고요. 하강기류가 생긴다는 건 고기압, 고압대가 형성된 거니까 평균 기압은 고저니까 누가 높다? B가 A보다 높다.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아, A 해역을 비교하는 겁니까? 여기도 하강기류죠? 그럼 여기는 하강기류니까 고기압. 그러면 A는 나에선 고기압인데 가에서는 저기압이니까 누가 큰 겁니까? 나가 큰 거죠. 그래서 A 해역의 평균 기압은 나가 가보다 낮다 그랬으니까 틀렸네요. 낮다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됩니까? 높다라고 해야 되겠죠. 됩니까? 답은 기역이 답입니다. 십 번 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나는 평상시와 엘니뇨라고 일단 문제에서 얘기하고 있고요. 자, 지금 화살표를 잘 보시면 요 화살표, 이게 이제 무역풍 때문에 분포가 생기는 건데 저까지 잘 가죠. 근데 얼마 못 가서 되돌아오죠. 무슨 뜻입니까? 무역풍이 상대적으로 강하고 약하다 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하나 더. 동태평양의 경우에 이십삼 도, 이십사 도 부근인데 이십칠 도, 이십팔 도 부근이니까 무역풍이 약해져서 차가운 해수가 적게 올라오니까 동태평양의 수온이 높아졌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바로 모든 판단이 나가 뭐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까? 엘니뇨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그러면 당연히 평상시가 바로 가가 되는 거죠. 됩니까? 이 그림을 판단할 줄 아시면 됩니다. 반대로 서태평양 어떻습니까? 삼십 도 부근, 여기는 삼십 도 부근인데 수온이 좀 어떻습니까? 높은 지역이 여기 비교했을 때 왼쪽, 서쪽으로 치우쳐 있죠? 왜? 무역풍이 강하기 때문이죠. 상대적으로.
그러면 가는 평상시, 나는 엘니뇨. 맞는 말이고. 동에서 서로의 표층에서 이동은 상대적으로 약하고 강하죠? 가보다 나시기 활발하다. 틀렸죠? 나시기는 무역풍 약해진 거니까. 적도 부근의 동태평양의 강수량입니까? 자, 이 적도죠? 상대적으로 수온이 높아졌기 때문에 기온이 높아지면 동태평양에서 뭐가 생긴다고 했죠? 뜨거워진 공기가 상승하는 상승기류, 상승기류 생기면 엘니뇨 때 동태평양의 강수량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동태평양 강수량은 가보다 엘니뇨의 나시기에 적다가 아니라 많다가 되는 거죠. 적도 부근의 동태평양 해역에서 어획량인데 어획량은 뭘 봐야 됩니까? 우리 용승이 얼마나 많냐 작냐를 봐야 되는데 어, 엘니뇨의 경우에 따뜻한 해수가 작게 이동하니까 용승이 약하거든요. 어획량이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보다 나 시기에 용승이 작아서 어획량도 작았을 것이다. 맞는 말이죠. 답은 기역하고 리을이 답이 되는 겁니다. 십일 번입니다. 관측수온하고 평균수온이 나오는데 쉽게 말해 관측, 관측수온은 현재의 수온이고요. 평균수온은 평상시의 수온입니다. 그러니까 관측수온 빼기 평균수온 영일 때 이때가 바로 평상시가 되는 겁니다. 그럼 A는 관측 현재 수온이 평균보다 높다는 이야기죠. 어디가? 동태평양이. 그러면 평상시보다 동태평양 수온이 높아졌다는 건 동태평양에 있는 따뜻한 해수가 절로 이동을 하는데 이동량이 감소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역풍이 약해졌고 이때 엘니뇨가 발생했다라는 걸 캐치하시면 되죠. 관측 수온, 현재의 수온이 평균보다 낮기 때문에 음수를 가지는 거죠. 그러면 동태평양에서 기온이 낮다, 수온이 낮다는 건 무역풍이 강해져서 따뜻한 해수가 많이 이동하고 찬 해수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관측 수온이 낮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가 바로 라니냐, 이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A는 엘니뇨이다. 맞고요. B시기의 동태평양에서는 수온이 낮고 낮아진 공기는 무슨 기류 형성한다? 하강기류. 어? 구름이 없어질 조건이죠? 날씨가 맑다. 가뭄이 발생한다. 서태평양의 평균 표층 수온은 A보다 B 시기에 높다. 서태평양이면 따뜻한 해수가 이동하는 곳이죠. 무역풍이 약해졌고 강해졌으니까 서태평양은 따뜻한 해수가 많이 오는 B 시기, 라니냐 시기의 온도가 높죠. 그러니까 서태평양 평균 수온은 A보다 B 시기에 높다. 이게 맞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기역과 니은, 디귿이 답이 되는 겁니다.
십이 번 보겠습니다. 자, 가와 나는 각각 엘니뇨와 라니냐라고 했고요. 지금 쌤이 이게 그 작업을 하면서 그 색을 반전시켜 놨거든요. 이제 검은색을 흰색으로, 흰색을 검은색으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온도 높은 곳이 청색으로 돼 있고요. 온도가 낮아지면은 붉은색 계열로 돼 있습니다. 됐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흑백이기 때문에 이게 색깔 구분이 안 되는데 이 프로젝트로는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이 동태평양인데 붉은색이 많이 보이니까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다. 그래서 여기는 동태평양이 저온이다. 반대로 요 청색 계열이 많이 보이죠? 동태평양에 상대적으로 동태평양이 고온이다라고 볼 수 있죠. 왜 고온이죠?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작게 이동했으니까 무역풍이 약해진 엘니뇨가 되는 거고. 왜 동태평양이 저온입니까? 찬 해수가 많이 올라오고 따뜻한 해수가 많이 이동했기 때문이죠. 무역풍이 강해진 라니냐로 문제를 접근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역에 가는 엘니뇨이다 틀렸고요. 무역풍은 라니냐 때 강하니까 가보다 나시기에 강했다도 틀렸고, 적도 부근 동태평양의 홍수 피해 가능성이 높다는 건 어디가 저압대인지 보면 되는데 고온, 따뜻해진 공기는 상승기류, 동태평양이 저압대, 차가워진 공기는 하강기류, 동태평양이 고압대. 그렇다면 홍수 피해 가능성은 저압대, 저기압이 형성된 어, 엘니뇨 나가 되겠죠. 가보다 나시기에 높았다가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답은 디귿 하시면 되죠. 자, 십삼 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적도, 적도 부근의 동태평양 해수면 온도 변화다라고 했고요. 지금 A와 B 시기 중 어, 엘니뇨와 라니냐가 발생한 시기를 각각 고르라라고 했는데, 뭐 이게 지금 문제가 조금 조건이 빠졌는데 이게 보니까 이렇게 봅시다. 관측 수온 마이너스 아까 봤던 문제입니다. 평균 수온의 편차가 주어졌다라고 하고 풀겠습니다. 그러면 A 시기는 관측 수온 빼기 평균 수온이 양수니까 관측 수온, 현재 수온이 평균보다 높다는 얘기죠. 어디가? 동태평양이. 그러면 무역풍이 약해져서 따뜻한 해수가 적게 이동한 거니까 A가 엘니뇨가 되는 거고요. 됩니까? 그 다음 B 시기는 관측에서 평균을 뺏는 게 음수니까 평균보다 관측, 현재 수온이 낮다는 얘기거든요. 동태평양 수온이 낮다, 찬 해수가 많이 올라왔다, 따뜻한 해수가 많이 이동했다가 되니까 B가 라니냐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A와 B, C 중 엘니뇨와 라니냐가 발생할 시기를 각각 고르고 동태평양에 일어날 수 있는 재해. 엘니뇨의 경우는 뭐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동태평양 수온이 높으니까요. 뭐죠? 저기압, 상승기류가 형성될 거고요. 그러니까 어떻다? 강수량이 많아가지고 홍수가 발생할 수 있겠죠. 동태평양에서. 라니냐 어떻습니까? 라니냐는 차가운 해수가 많이 올라와서 기온이 하강을 하죠. 그러니까 뭐하다? 하강기류가 생기니까 고기압이 형성된다. 고기압은 날씨가 맑은 거니까 뭐 할 수 있다? 비가 오지 않아서 가뭄이 생길 수 있다가 이 문제의 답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엘니뇨와 라니냐 그리고 평상시를 잘 정리하셔가지고 실수하지 않도록 확실하게 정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